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저는 광장에 나온 분들과 나눴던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근로기준법이 일부만 적용되는 초단시간 노동을 하다 보니 투잡, 쓰리잡을 해야만 하는 노동자들을 만났습니다. 프리랜서라고 이름을 붙이긴 했는데 원청의 요구를 수용하느라고 밤샘이 일수였던 출판 노동자도 만났습니다. 돌봄 노동을 하느라서 온몸이 닳아가면서 10년을 일했는데 여전히 최저임금을 받고 있는 요양보호사도 있었습니다. 요즘 일감이 없어서 걱정을 하고 있는 건설 일용 노동자도 있었습니다. 일터 괴롭힘을 당했는데 프리랜서라는 이유로 일터 괴롭힘 적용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노동자도 있었습니다. 원청 식당에서 아무런 문제 없이 밥을 잘 먹고 있었는데 어느 날 너희는 이제 우리 직원이 아니니까 식비를 내라고 해서 어처구니 없어 하던 청소 노동자들도 있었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한 고용 형태를 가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사회는 제대로 근로계약을 맺고 하루 8시간 노동을 하는 이들이 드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과연 통제받지 않고 자유롭게 일하고 있습니까? 인간답게 살아갈 만큼 생계가 잘 유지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저 고용 형태를 달리하고 왜곡해서 노동자들의 권리를 빼앗았고 이 노동자들이 권리 없는 노동자가 되고 있으며 우리 사회의 모든 노동자들이 이렇게 점점 변해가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이 노동자들을 노동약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노동약자가 아니라 권리를 빼앗긴 노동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노동자들이 권리를 찾으려고 하면 무자비하게 탄압했고 노동시간도 더 길게 임금도 저임금으로 더 고착시키는 정책을 끊임없이 만들어 왔습니다. 노동자들이 권리를 요구하면 범죄자 취급을 하면서 길길이 날뛰던 윤석열은 재벌들에게는 어떻게 했습니까? 윤석열은 정부가 수립되자마자 경제형벌 완화 TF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기업인들이 기업 범죄를 저질러도 처벌을 하지 말자라는 TF였습니다. 이 TF를 만들어서 경제사범에 대한 처벌을 완화해버렸습니다. 노동자의 죽음에 아랑곳하지 않고 50인 미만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을 미루려고 기를 썼습니다. 지금에 와서는 법인세를 대폭 감면하고 그 때문에 부족해진 세수는 시민들의 돌봄과 인권을 위한 지원을 대폭 삭감함으로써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윤석열 퇴진을 위해서 광장에 나온 이들은 윤석열 퇴진 이후는 달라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불안정한 노동을 넘어 노동의 권리가 보장되는 일자리를 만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